노년의 질병이라 여겨졌던 당뇨병이 최근 이십, 삼십 대 사이에서도 급증하면서 나이를 불문하고 모두가 주의해야 하는 질병이 됐는데요. 당뇨병은 옛날부터 이 손과 발을 잘라내는 병이라 할 만큼 무서운 합병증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특별한 전조 증상이 없는 탓에 영숙 씨처럼 이미 합병증이 생겼거나 혈당이 꽤 높아진 상황에서 발견돼 치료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막으려면 이 당뇨병이 없더라도 평소 꾸준한 혈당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당뇨병 환자들이 여름을 주의해야 하는 이유는 바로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심혈관 질환 때문인데요. 실제 당뇨병 환자의 사망 원인 중 사십칠 퍼센트에 해당하는 심혈관 질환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 여름철 땀을 많이 흘리는 당뇨병 환자에게 발생하기 쉽습니다. 몸속 수분이 부족해지면서 혈액 속에 포도당 농도가 짙어지고 끈적해진 혈액이 혈전을 만들어 혈액순환을 힘들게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뜨거운 바깥에서 냉방이 강한 실내로 들어오면 갑작스럽게 수축된 혈관이 혈전으로 인해 막히는 현상이 생길 수 있는 건데요. 실제로 여름철에도 겨울철 못지않게 심혈관 질환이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혈당 조절을 위해 걷기 운동을 한다면 걸음수보다는 속도에 조금 더 집중하는 것이 좋습니다. 빠르게 걸으면 심폐지구력이 높아져 근육의 양과 질도 좋아지기 때문인데요. 특히 포도당 소각장이라 불리는 이 허벅지 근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원래 걸음이 느리거나 근력이 감소하는 고령의 경우 계속해서 빨리 걷는 건 무리가 될 수 있는데요. 이때 영숙 씨처럼 걷는 속도를 조절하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빨리 걸으며 높아진 심박동이 느리게 걸을 때도 그대로 유지되면서 빨리 걸을 때처럼 똑같이 열량과 혈당을 소비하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중간중간 쉬면서 힘은 좀 덜 들지만 빨리 걸을 때와 같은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채소에 함유된 풍부한 식이섬유는 이 천천히 소화되면서 혈당을 완만하게 올리는데요. 따라서 인슐린 분비가 원활하지 않는 당뇨병 환자들의 혈당 관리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또한 채소는 이 각각의 색깔에 따라서 노화 방지, 항암 효과 등 건강에 도움을 주는 천연 항산화제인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영숙 씨처럼 다양한 색의 채소를 먹으면 혈당 관리와 함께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더운 여름 외부에서의 무리한 활동은 혈압과 당뇨가 있는 만성질환자들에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이때 영숙 씨처럼 실내에서 가벼운 맨손 운동으로 허벅지 근육을 단련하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허벅지는 우리가 섭취한 포도당의 약 칠십 퍼센트를 소모하는 부위로 허벅지 근육이 약할 경우에는 신체에 흡수되는 포도당을 소비하는 양이 감소해서 혈당이 올라가 당뇨병 발생 위험률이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평소 혈당 조절을 위해서라도 꾸준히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